이거 원콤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은 상대 미드 텔 르블랑인데 한번 천천히 상대해 봅시다. 아래쪽에서 나오네. 우리 블루 스타트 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르블랑 들어올 때 이렇게 딜교해주시면은 탈론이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만약에 돌아오는 W를 안 맞았다 해도 르블랑이 이거는 제가 무조건 유리한 딜교라서, 그러니까 1렙 때 딜교는 르블랑 이제 들어올 때 W로 들어오면은 평 W 딜교. 평 W 평은 맞아주면 안 돼요.
퍼스트 블러드.
나 안 가. 나 이거 안 가. 나 말했다. 나 안 간다고. 나 가기가 애매해서 안 가. 나 분명 말했어. 저는 이거 미드에서 이득 보는 걸. 오케이! 그렇지, 안 가게 잘했죠. 이거 1렙 르블랑이 가봤자 솔직히 크게 뭘 하겠어. D 뭐가 나온다고. 이거는 안 가는 게 맞아. 그리고 만약에 우리 팀이 그러니까 아래이기 때문에 빼는 게 맞아요. 만약에 뭐 이득을 봤으니까 나이스긴 한데 원래 정상적이라면은 저거는 뺐어야 돼. 이러면 르블랑 텔 뺐죠? 뭐 사실 경험치는 이거 얘가 받아먹을 라인이라서 크게 이득 보진 않을 텐데 어쨌든 제가 라인 아니 뭐야 텔을 뺀 걸로 만족을 할 만해요. 르블랑 텔 있고 없고 그래도 차이 좀 있으니까. W 두 개 찍고 압박해주겠습니다. W 두 개 찍어놓으면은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어차피 W 두 번의 원거리 미니언이 클리어가 돼서 좋아요. 이거 잡을만하죠? 카밀 2레벨이다? 이거는 내가 충분히 잡을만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라인 먹고 집 가서 티아메 싸우면 되겠다. 어딜 감히 내가 솔직히 제가 플래시 심리전 지긴 했거든요. 플래시 내가 좀 빨리 쓰긴 했거든. 심리전은 졌는데 이거 렙차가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내가 잡을만 했지. 내가 점화도 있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은 근데 top도 그렇고 bottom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라인 호응이 되게 좋은 편이라서 좀 미드 라인전 위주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웬만하면 로밍 위주로 하는 게 게임 풀기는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이거 W 빠진 타이밍에는 무조건 빠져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W 있을 때는 딜교해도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르블랑이 들어올 확률이 좀 있는데 이렇게 Q 맞춰놓으면은 그냥 들어오면은 그냥 Q 평 하면서 딜교해가지고 감전 터트리면은 르블랑 인장 터진 거보다 탈론이 더 셉니다.
적 더블 킬.
근데 이거 미드 카밀 바로 올 수도 있는 거 조금만 생각하자. 감전까지만 사슬 피해주고 이런 식으로. 감전 터져도 딜교 그냥 제가 압도적으로 이겼죠. 사슬을 맞았으면은 딜교 반반이었는데 카밀 아직 bottom에 있으니까 이거 카밀 위치만 보면서 플레이하면 돼요. 딴 거보다는. 르블랑한테 이제 솔킬 딸 일은 없으니까 르블랑이 조금 손해를 많이 봐서 아까. 오케이, 딱 이 정도 딜교 들어오는 타이밍에. 자, 이거 카밀 올 확률이 조금 있죠. 제가 6렙 타이밍이 살짝 애매해서 이거 빨리 라인 밀고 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카밀 오기 전에. 카밀이 정말 만약에 올 수도 있다는 걸 가정하면은. 오케이, 6렙에 찍고 이거 원콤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탈론이 Q 판정이 되게 좋은 것도 있고, 이게 피해선을 잘 못해서 르블랑 솔킬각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르블랑 체력이 한 7, 80% 남은 타이밍에 W 한 대 맞춰놓고 QR평 하면은 분신이 터지기 전에 패시브가 터져가지고 분신 때문에 막 패시브 평타를 못 치는 일 없이 되게 깔끔하게 잡으실 수 있어요. 이거 일로 오거든요? 오는 거 컷하면 돼요. 이런 거. 내가 실수하긴 했다. 아, 이건 내가 살짝 실수했어. 저거 카밀 패시브 평타 치기 전에 내가 근접 Q 먼저 썼으면 잡은 건데 이거 내가 살짝 실수했어. 이거 미드 미아 한번 쳐주고 라인 밀어주고 top 한번 뛰어볼 만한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붙을 때 그냥 근접 Q평 티아멧 딜교 그러면 딱 반반이거나 제가 유리하게 가져가죠. bottom을 가자니 지금 어차피 라인 밀어놓은 라인이라 저거 다이브는 안 될 거거든요. 레오나라서 다이브는 너무 위험하고, 그나마 이제 르블랑 솔킬각 한번 볼만하다는 건데 지금. 아이고 아파라. bottom 살짝 봐줍시다. 이거 여기 와드가 있기는 한데 이거까지? 아, 저거 패시브 평타만 쳐줄걸. 이거 어차피 죽은 건데. 이거 그냥 차이 밑으로 제가 쭉 뺐어야 돼요. 이거는 내가 판단이 살짝 흐려졌네. 까비 까비. 이러면 이거 카이사 플래시 빠졌고 카밀 플래시 빠졌고 상대 정글 완전 망했죠? 카밀로 초반에 저렇게 망하면은 되게 힘 엄청 빠져. 근데 피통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 자 이제 이거 킬각 보는 법은 일단 감전이 있어야 돼요. 감전은 빼면 안 되고 피를 한 딱 이 정도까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딱 킬각 보기 좋은 체력이에요 이게. W 한대 여기서 맞춰놓고 QR평 점화 티아멧. 이거 사슬 끊어지게 그냥 평타 쳐서 깔끔하게 마무리. 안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4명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다. 카밀까지 온 건 내가 생각을 못했다. 미안 미안. 사슬 맞으면은 그쵸? 제가 얘기했죠. 딜교 져요. 사슬을 피해야 딜교를 이깁니다. 사슬을 맞은 순간부터는 르블랑 상대로 딜교가 조금 힘들어져요. 이거 카밀 미드 바로 뛸 수도 있겠다. 이거 좀만 조심하자. 르블랑도 치고 빠지고 생각보다 되게 잘하는데? 바로 뺄게요.
까비. 시도는 좋았는데 딜이 확실히 부족하죠. 점화가 없으니까. 이거 르블랑 이쪽으로 무빙 칠 거 알고 한번 해본 건데, 그래도 뭐 이러면 피 많이 빼놔가지고 르블랑 한탄 빠져야 되죠. 이런 타이밍에 지금 bottom 같이 뛰어봐도 되고. 같이 뛸게요. 같이. 궁은 없긴 한데 컨디션도 안 좋긴 한데 이거 어차피 싹 쓸어 담을 그림이라서 그냥 뛰면 될 것 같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짜릿해라. 그리고 지금 어차피 궁이랑 점화 돌아오는 타이밍이라서 르블랑 한번 까불면은 솔킬각 봐도 되기는 해요. 까비. 그냥 이거는 흘리자. 무리하지 말고 그냥 쭉 뺄게요. 궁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다. 드랑 나오면은 팔목보호대 있어도 네, 보통은 원콤 납니다. 깔끔하게 WQR평, 티암의 점화까지 다 들어가면은 무조건 원콤 나요. 이거 앨리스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거 같이 한번 잡아봅시다. 뭐야, 일로 쭉 뺄 줄 알았는데 절로 틀었네. 야, 나 기동신! 야, 미니언이 때려서 나 기동신 풀렸어. 어떻게. 와, 앨리스 고치 반응 뭐야? 이거 위쪽 바로 붙어줄게요. 나 궁쿠에 돌아오거든? 좀만 천천히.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너도 일로와. 이거 타기 전에 플래시 QR평으로 마무리. 그러니까 르블랑 대 탈론은 어느 쪽이 먼저 주도권을 잡느냐 싸움인데, 이번 판은 제가 먼저 주도권을 잡았네요. 제가 좀 더 유리하게 흘러가서. 르블랑 이거 점화 없이 원콤 나겠는데, 이 템이면은? 지금 템이 너무 잘 떴거든요? 르블랑이 지금 위치가 이거 먹고 일로 올라오거나 저기서 집을 간다는 건데, 그쵸? 일로 안 올라오면 여기서 집 가는 거지. 정확히 한 3, 4초면은 올라올 텐데 안 올라온다는 건 무조건 저기서 집 가는 거예요. 이거 그냥 미드 밀자, 친구들. 어차피 상대 오픈할 것 같아서. 미드 밀면은 끝나겠다. 가자. 나이스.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깔끔하게 한 판. 아! 아! GG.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